안녕하세요. 패션잉글리쉬 조수진입니다. 여러분, 후드티 좋아하시나요? 후디라고도 불리는 후드티는 젊은 층에게 인기를 얻으며 패션 기본 아이템이 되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후디와 기타 스웨셔츠에 관련된 표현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자, 대체 어디서 이런 용어가 만들어졌을까요? 어, 우리가 자주 즐겨 입는 어, 티셔츠를 오늘 살펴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 맨투맨이 S사, 우리나라의 섬유 회사입니다. 의류회사였는데요. 그 당시 이 제품을 출시할 때 맨투맨이라는 용어를 썼어요. 스웨셔츠에. 그래서 이거를 아직까지도 맨투맨, 맨투맨이라고 하는 설이 있는데, 또 어떤 분은 농구의 방어 형식의 one-to-one 일 대일을 맨투맨이라고 해서 농구의 맨투맨 티셔츠를 입어서 그런지 이거를 또 약간 스포츠에 관련된 방어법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우리나라에만 사용이 되는 맨투맨이기 때문에 그 S사에 이 셔츠를 최초로 만들어 광고했던 그 광고지에 표기가 됐던 맨투맨이 그 시초였다라고 봅니다. 자, pull over 넘어갈게요. 자, 여러분 pull은 당기다, over는 넘어서. 자, 여러분 pull over 티셔츠를 어떻게 벗는지 뭐 한번 보셨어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벗는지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 자, 제가 이걸 보여드릴 수도 없고 벗을 수가 없으니까, 네, 이 뒤를 이렇게 잡아서 머리 위로 이렇게 당겨요. 자, 그럼 pull한다. 어디 넘어? Over the head. 그래서 pull over 당기는데 over the head. 그래서 이거를 pull over이라는 이름이 이렇게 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럼 대화 내용 한번 들어보시고 다시 한번 표현 정리 들어갑니다.
Welcome to the world of top hoodies. Hi, how can I help you?
Hi, I came here to buy a sweatshirt and a hoodie for my brother.
You've come to the right place. We just opened this store last week, so you'll get a BOGO sale. How did you find this place?
Actually, I'm following you on social media, and I saw the hoodie that you posted a couple of days ago.
Oh, the one with the big blue pocket? Do you know his size?
His size is about the same as mine, maybe a slightly larger size.
I can bring you a large size for the hoodie and a medium for the sweatshirt. You can try them on and see how they fit. Let's head over to the fitting room.
자, 대화 내용 잘 들으셨나요? 자, 대화 내용에서 어, 나온 표현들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 I came here to buy a sweatshirt and hoodie. 자, 나는 여기에 뭐 하러 왔어요? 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I came here to 부정사, 나 뭐 하러 왔다. 이렇게 쓰는 표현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BOGO sale, 이거 꼭 알아놓으셔야 돼요.
쇼핑을 위해서, 돈을 save하기 위해서. 우리 쇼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BOGO sale 필수 암기 단어입니다. 자, 이건 약자예요. Buy one, get one for free. 그래서 이거를 줄여서 BOGO sale이라고 하는데 하나 사고 하나를 더 산다. 그러면 공짜다. 이게 one plus one이죠. 자, 이건 우리식 표현이고요. 만약에 두 번째 상품이 fifty percent off예요. Half percent off. 그러면 buy one, get one, uh, fifty percent off 혹은 half percent off 이렇게 하셔도 되겠고 삼십 퍼센트를 주셔줘 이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럼 buy one, get one, thirty percent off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actually 어떻게 찾았어? 라는 그 질문에 customer가 이렇게 대답하죠. Actually 저는요, I am following, 따르고 있다, follow 하고 있다. 우리가 follow를 이렇게 쓰는데 you, 당신을 어디에서? On social media. 그래서 I'm following you on social media에 follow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콩글리시 또 있죠. 음, 이거는 너무 많이 들어서 이미 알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에스엔에스 들어보셨죠? 자, 에스엔에스가 뭐의 약자예요? Social Network Service 약자입니다. 이거는 우리가 사용하는 소셜 미디어의 broken 영어고 정확한 영어 표현은 소셜 미디어고 여기에 해당되는 게 너무 많죠. 뭐 페이스북, 트위터, 뭐 너튜브, <laughs> 네, 나 피너레스트 이런 것도 있고, 자, 이런 것들 다 소셜 미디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옷을 나타낼 때 the one with를 써요. The one with. 자, 그래서 어떤 거 보셨어요? 라는 질문에 the one with the big blue pocket. 자, with라는 단어를 써서 그걸 수식하는 표현, one에 the를 붙인다. 자, 뭐를 피하기 위해서? 반복을 피하기 위해서. 그래서 후리를 피하기 위한 반복이 one이 됐고 그게 특정하니까 앞에 the를 붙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저쪽으로 가시죠. Fitting room으로 한번 가시죠. 자, fitting room이 멀어서 어, 그렇지 않죠? 가깝죠? 그래서 뭐 let's go to the fitting room 약간 어색해요. 어, 같이 가자. 막 끌고 가는 것도 아니고. 자, let's head over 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자, over가 여기 넘어, 저기 넘어, 뭐 over the rainbow, 무지개 넘어, 뭐 이런 것도 있듯이 저쪽 너머에 있으니까 한번 저쪽에 같이 가시죠. Fitting room으로 가시죠. 라는 표현, let's head over to the fitting room 꼭 기억하시길 바랄게요. 자, 지금까지 살펴드린 내용 원어민의 발음으로 한 번 더 복습하도록 할게요.
Hi, I came here to buy a sweatshirt and a hoodie for my brother.
We just opened this store last week, so you'll get a BOGO sale.
Actually, I'm following you on social media, and I saw the hoodie that you posted a couple of days ago.
Oh, the one with the big blue pocket?